이번엔 절대 놓치면 안 돼. 이 순간부터 차트가 안 보입니다. 여러분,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죠? 아, 그때 샀으면 지금 얼마야? 차트 돌려보면서 이미 지나간 구간을 보고 혼자 계산기 두드려보는 순간 지금 이 장면 딱 내 얘기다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이 영상 끝까지 보면 생각 완전 바뀔 겁니다. 이게 바로 트레이더를 가장 빨리 망가뜨리는 심리, 포모입니다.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돈을 못 번 게 아니라 이 생각이 반복된다는 거예요. 오늘은 이 포모가 어떻게 계좌를 갉아먹는지, 그리고 어떻게 끊어낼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포모의 진짜 비용은 수익이 아닙니다. 판단력입니다. 처음엔 그냥 아쉬워요. 아, 놓쳤네. 근데 이게 쌓이면 머릿속에 이런 말이 생깁니다. 이번엔 절대 놓치면 안 돼. 이 순간부터 차트가 안 보입니다. 눌림인지 고점인지, 거래량이 받쳐주는지 전부 안 보이고 지금 안 사면 끝이라는 공포만 남아요. 이게 추격 매수의 시작입니다. 그리고 추격 매수는 대부분 손절로 끝납니다. 손실보다 더 무서운 건 이때부터 내 판단을 못 믿게 된다는 거예요. 사람들이 착각합니다. 손실이 크면 멘탈 무너진다. 아니에요. 진짜 무너지는 건 자기 신뢰입니다. 연속으로 놓치고 쫓아가고 손절하고 이 패턴 반복되면 머릿속에 이 말이 박힙니다. 난 매매 못해. 그 순간부터 트레이딩은 투자가 아니라 자기 증명 게임이 됩니다. 이번엔 꼭 맞춰야 한다. 이번엔 꼭 복구해야 한다. 여기서부터 계좌는 통제가 안 됩니다.